가지와 호박은 영양도 풍부하고 항산화 물질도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가격도 비싸지 않고 쉽게 구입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 사셔다가 양념장 하나만 만들으셔서 이렇게 곁들여서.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마트에 가보시면은 이 가지하고 호박이 정말 값도 싸면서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지와 호박 구이와 달래 양념장을 준비를 했는데요. 가지 같은 경우는 이게 보랏빛 그 색소가 안토시아닌 색소라고 해서 항산화 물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 그 이렇게 나쁜 유해한 산소들이 많이 생겨지는데 그거를 없애주는 게 항산화 물질이거든요. 이 호박 같은 경우는 또 비타민 A도 많고 섬유질도 많고, 그리고 특별히 비타민 K가 많아서 우리가 나트륨 섭취를 많이 할 경우에 이런 칼륨이 또 나트륨 소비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영양적으로 좋은 채소잖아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로 반찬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호박은요, 두께는 한 칠, 팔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로 써시는 게 좋아요. 이 애호박 같은 경우는 약간 폭 익은 거보다 이렇게 씹는 맛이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오늘 한 칠, 팔 밀리미터 두께로 썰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지는 이제 밑에 있는 꼭지 부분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이제 가지의 그 길이에 따라서 이렇게 삼 등분 또는 더 길면 사 등분 하실 수 있어요. 가지의 굵기에 따라서 삼, 사 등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삼, 사 등분 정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가지 호박을 썰어서 이제 소금물에다가 좀 담갔다가 하면 가지의 아린 맛도 없어지고 색깔도 안 변하고 또 물기 닦아서 지지면 기름도 많이 안 흡수하니까, 그래서 우선 소금물을 만들 텐데요. 우선 소금을 이렇게 넣어서 녹여주세요. 소금물에 지금 이렇게 호박과 가지를 이렇게 네, 이제 십 분 정도 이렇게 담가 둘 거고요. 그 십 분 담가질 동안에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놓겠습니다.
예전에는 달래가 봄에만 조금 나왔는데 요즘에는 달래가 아직도 있어서 달래 양념장으로 하셔도 되고, 달래가 없을 때는 실파를 쓰셔도 되고, 실파가 없으면 그냥 대파 송송 썰어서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저는 요즘에 이 달래 양념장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김도 구워서 달래 양념장에다 싸서 먹으면 참 맛있어요. 그래서 지금 달래하고 그 다음에 홍고추, 풋고추를 이렇게 다졌습니다. 마늘 한 스푼 들어갔고요. 양조간장 세 큰술인데 맛간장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그거 쓰셔도 더 좋습니다. 이제 간장 세 스푼 넣어주시고요. 이제 양조간장만 하시면은 이렇게 감칠맛이 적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선간장 한 큰술입니다. 양조간장 셋에 조선간장, 국간장 한 큰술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매실액, 매실액 없으면은 그냥 조청 쓰셔도 되고 괜찮습니다. 어느 거든지. 그래서 단맛을 내주는 지금 매실청이 좀 들어갔고요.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지금 깎아서 두 스푼 정도 들어갔어요. 통깨는 한 큰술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참기름 한 큰술이 들어갔습니다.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면보에 물기를 이렇게 닦겠습니다. 지금 십 분 됐습니다. 그러면 약간 절어져서 이렇게 됐어요. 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물기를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가지도 보면 네, 물기가 있어요. 그러면 한번 손으로 이렇게 좀 짜주시고, 네, 다시 네. 이제 기름에 지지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기름을 좀 이렇게 넣어주, 둘러주시고요. 이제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지져주시면 돼요. 한쪽에 이렇게 있으면 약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는 익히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왜냐면 가지도 호박도 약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지져야 돼요. 네. 기름 그렇게 많이 안 먹고 지질 수 있어요. 가지는 보통 쪄서 양념에 묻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썰어서 다른 뭐 양파나 채소 넣어서 볶아서도 잡수시고, 근데 굉장히 이거는 부드러워요. 그리고 또 양념 맛으로 잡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호박가지를 이렇게 지져서 잘 해 먹거든요. 기호에 따라서 호박이 아주 충분히 흐물흐물하게 익힌 걸 좋아하시는 분은 조금 더 얇게, 아니면 조금 더 구우시면 되고, 약간 설컹설컹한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적당한 정도로 익히시면 돼요. 네, 이제 양념장만 여기다 끼얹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위다가 이렇게 얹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지도 마찬가지로 가지는 전체를 다 이렇게 바르셔도 돼요. 가지.
그러면 사실 이거 지지는 거 자체는 그 뭐 특별히 향 있는 게 아니고 특별히 맛이 없는데 요 양념 맛으로 잡수시는데 그 양념 맛 때문에 우리 몸에 좋은 가지와 호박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반찬으로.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하시고 나면 이 양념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양념 남은 거에다가 고추장, 간장, 설탕, 또 마늘 약간 더 넣어서 돼지고기, 불고기를 그 이 양념에다 하니까 요 양념이 맛있는 게 다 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맛있게 또 이렇게 활용하셔서 드셔도 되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가지, 호박, 구이와 달래 양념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가지와 호박은 영양도 풍부하고 항산화 물질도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가격도 비싸지 않고 쉽게 구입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 사셔다가 양념장 하나만 만들으셔서 이렇게 곁들여서 밥 반찬으로 드시면 맛있는 한 끼 드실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고 편안하세요.